네 마음이 숨막힐 듯한 네 아름다움이 쓰디쓴 삶을 달게 해. 넌 나의 brownie, 내 삶의 향기고 수많은 갈림길 속 only one way to go. 멀었던 행복이란 곳에 비사 네 존재는 날.
그렇죠? 해줘 다시 한번 실행시킨다던가 안 되면 아니면 상을 내린다던가, 그렇죠? 예. 이런 단계로 이루어지면
Friday because of a family emergency. 또
I was saved by the bell. He had to leave abruptly last Friday because of a family emergency.
How was your counseling session with Thompson?
How was your counseling session with Thompson?
이거 이제 의문문이라고 그래서 반드시 do나 뭐 why 이런 거 할 필요 없고, 그지? 자, 이
확대된 거예요? 확대 안 된 건데 이게? 달달구리한 거 음료나 사갈까요 하나?
그럴까?
네. 기분 좋아졌다.
아, 커피 하나 사야겠다.
저 고민돼요.
뭐 살지?
그러니까 커피 자주 먹으면은
어.
아저씨들 특유의 입냄새 날까봐 커피 못 마시겠어.
아,
안녕하세요. 아따 볶음밥 잘하네 이지.
아 있었어. 원 플러스 원이네. 이거 먹을래?
뭔데요? 아데스요?
응.
어 그럴까요? 저는 이거 초코.
내, 어, 내가 내가 살게.
진짜요?
응.
예.
감사합니다. 아, 또 이거 배고파 です. 맞죠?
미치.
알죠 형? 늦었다 です.
<laughs> 네가 네가 어?
알죠 광고?
네가 만든 거 아니야?
<laughs> 어?
방금 지어낸 거야, 얘가. 어?
유튜브 안 보셨어요 형?
어.
유튜브 광고 맨날 떠요 이거.
아, 그래?
예, 예, 늦었 늦었다 です. 빵 나오면서 뭐 출출할 때 아 됐어.
<laughs> 처음 들어보는데.
배, 배, 배고파 です 빵. 아, 형 안 보셨, 안 떴구나 영상이. 형 이거 집 한 번만 들려도 돼요?
집?
예, 약만 바로 나오죠 이거. 도, 도장병.
아, 그래? 그냥 갔다 가자.
한 지금 십오 분 정도 있어요?
짱깨집 가길 잘했네.
아 진짜 신속 신 신속?
음.
뭐라 그러지?
되게 빨리 나와. 군만두도 그렇고.
단어 기억이 안 나요.
아. 와. 대박이다.
야,
아.
한대 후리래. 아이고.
아니요. 감사합니다.
하라.
뜯자마자 바로 오셨네요, 형?
아, 뭐라고?
뜯자마자 바로 왔어요.
아, 진짜? 규진이는 아, 여기 있네.
네.
안녕하십니까.
아.
방금 떴어요, 방금. 다음 학기 또 실기가 이 점으로 바뀐대 다.
아 진짜?
어.
아 필라테스 무조건 간다.
그래서 전고 실기 다 넣으려고.
아, 수상스키 이런 거.
음.
네, 다 이 점으로 바뀐대. 뒤졌어. 몸, 몸으로 하는 수업으로 바꾼대.
그래 하라는 수상스키 잘할 것 같아.
그거 몰라? 아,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
아 근데 진짜 쉬워.
네?
두 번만 빠지면 편해.
팍! 이게 앞으로 빠지잖아.
아 이게 뒤, 오- 이렇게 쓰면 뒤로 빠지거든.
아, 그래?
근데 쓰지 못하면 앞으로 빠져.
어. 이게 스키가 걸려가지고 앞으로 박 자빠질 것 같은데.
그래서 어 내가 내가 계속 그렇게 꺾였어. 발목 꺾이니까 아프더라고 처음에.
어, 그러겠지.
어 근데 나 근데 익숙해지면 그냥 여기만 이렇게 걸려가지고
발은 고정돼 있는데. 아. 팍! 다음 학기 때. 근데 한 수강 신청할 때가 설레긴 하더라. 과목 이름 보면서.
아 이거 야 이거 괜찮을까?
그, 그때가 제일 좋았어.
말해서 강의 계획서 보면서 저래가지고 아,
너 그때 다 말아 먹었었잖아.
돼요?
수강 신청.
왜?
아 맞아 맞아 맞아.
아니 진짜 나만 갑자기 인텔 창이 탁 멈추는 거야.
음,
심지어 들어가서 이 클릭 화면이 안 클릭이 안 돼. 화면이. 그래서 새로 고침하고 나갔다 들어왔어.
아,
요즘 김태경 거 영상 재밌더라. 봐?
음, 아직.
택신? 택신 빙의? 아니 너무 잘해.
옛날에 옛날에 많이 봤지 진짜.
요즘도 좀 뜨거든 유튜브. 진짜 너무 재밌더라.